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디어 컨설팅 연구소 아이디어 컨설턴트 유상석입니다. 아, 오늘 아이디어 삼육오 시간에 여러분들하고 이야기할 주제는 어, 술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술. 일반적으로 그 술 하면 우리가 알고 있는, 전통적으로 알고 있는 그냥 마시는 이런 술이 있겠죠. 여러 종류가 있죠. 그런데 오늘 이야기할 아이디어 소스는 아이스크림 술입니다. 그러니까 알코올 아이스크림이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아이스, 아이디어 소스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음, 알코올 아이스크림이니까 딱 들어도 느낌을 아시겠죠? 아이스크림에 알코올이, 알코올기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알코올이 믹스돼 있는 아이스크림이라는 이야기겠죠. 아이스크림은 고형으로 돼 있으니까, 그러니까 좀 약간 딱딱한 형태로 돼 있다 보니까 거기에 얼려서 냉동으로 나가다 보니까 알코올을 어느 정도 첨가를 해서 만들어진 거고, 그 아이스크림을 먹을 때 달콤함도 있지만 그 술의 특유의 어떤 도수라든지 향이라든지 이런 것을 같이 느낄 수 있는 거죠. 왜 이런 것을 만들었느냐? 어, 미국의 한 이벤트 회사가 조사를 했답니다. 이십일 세에서 삼십칠 세를 대상으로 조사를 했더니 젊은 사람 열 명 중 여덟 명은 술을 마실 때 시원하다는 느낌을 받지 않는데요. 음, 우리도 그렇죠. 이 요즘같이 한여름 때 막 더울 때는 시원한 냉장고에 들어가 있는, 특히 김치 냉장고에 들어가 있는 그 캔맥주를 딱 따서 먹으면 엄청나게 시원하잖아요. 그쵸? 그 느낌, 그 느낌 아시죠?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우리 머릿속에는 어, 이렇게 더우면 아, 시원한 맥주 한 잔 먹고 싶다 이런 생각을 가지지 않습니까? 근데 요즘 젊은 사람들은 열 명 중에 여덟 명은 시원하다는 느낌을 못 받는다라는 거예요. 뭐 세대가 바뀌었으니까 그렇겠죠. 그래서 지금 이 세대들을 밀레니얼 세대라고 그러잖아요. 이천 년 이후에 생-, 그 태어난 세대에 대해서 밀레니얼 세대라고 하는데, 이 밀레니얼 세대들은 그러면 술을 안 마시냐? 그렇지는 않다는 거죠. 술도 마시는데 그렇게, 어, 저희 때 같이 막 폭주하듯이 막 제끼, 먹어 제끼는 이런 개념은 아니더라는 거죠. 어, 즐기기 위한 어떤 술을 섭취하는 것은 먹는데 꼭 그것이 액체의 그 뭐 소주의 한 병이라든지 뭐 이런 기준으로 마시지는 않는다, 않아도 된다 라는 거죠. 꼭 다, 다 그런 건 아니니까요. 뭐 열 명 중에 여덟 명이라고 그랬으니까 뭐 반절만 따지더라도 반절은 그거에 대해서, 어, 못 느낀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왜 술을 그렇게 마셔야 되지? 뭐 이런 생각이 들 거예요. 이제 주류 장사들 큰일 났어요. <laughs> 그래서 우리나라에도 변화들이 있었죠. 소주 같은 경우만 하더라도 이십오 도, 제가 어렸을 때, 지금 이 세대들이 있었을 때, 저도 스무 세 초반에는 이십오 도 진로 소주였어요. 그런데 지금 진로, 어, 참이슬 같은 경우에 십칠 도, 십팔 도 뭐 이렇게 되나요? 요즘은 소주를 잘 안 마셔서.
처음처럼도 뭐 그 정도 되죠. 음. 그렇게 돼도 결론적으로는 술을 먹는 사람들이 줄어든다라는 이야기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파생 상품이 나오는데, 얼마 전에 그 공중파에서 어떤 다큐멘터리를 한 적이 있었는데 엠비씨인가 에스비에스인가에서 하는 어떤 스페셜 프로그램이었는데 사십 대의 팀장이 이십 대의 젊은 직원들하고 그 다음에 임원들은 또 사십 대 이상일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거기에서 오는 괴리감, 그런 어떤 추-, 그런 과정에 팀장들이 느끼고 있는, 요즘 젊은 세대들하고 이, 일을 하면서 느끼고 있는 그 장면 중에 음식 프랜차이즈 회사인데 아마 술을 매장에서 막걸리를 파나 보죠. 그런데 그 막걸리에 그 나왔던 것이 솜사탕을 얹어주자 라는 아이디어였대요. 막걸리에 솜사탕을 얹어준다는 거죠. 그래서 이름도 솜사탕 막걸리였대요. 그러다 보니까 그 프랜차이즈에서 셰프, 음식 개발을 맡고 있는 셰프가 그 아이디어를 봤을 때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린가 하는 생각이 들었다는 거죠. 왜? 막걸리에다가 솜사탕을 왜 얹어? 그럼 그게 밸런스가 맞아? 이유가 뭐야? 뭐 이런 식의 개념이 됐던 거예요. 그런데 요즘 밀레니얼 세대들은 어떤 개념이냐면, 어, 술을 한 잔을 먹더라도 거기에 뭔가 차별성이 있는, 그러니까 솜사탕이 이쁘게 얹어져 있는 막걸리다. 그러면 그걸 찍어서 인스타그램이라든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올리고 그것에 뭔가 희열을 느끼고 그런 세대들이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막걸리의 맛도 중요하지만 거기에 디피가 돼 있는, 디스플레이가 돼 있는 그런 환경적인 요소들도 보게 된다라는 게 그 셰프님이 요즘 세대에서 느끼지 못하는 것을, 그런 것을 통해서 자신이 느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중요한 건 그 젊은 어떤 마케팅 부서나 음식 개발 부서에 있는 그 팀원들의 어떤 아이디어가 반영이 돼서 매장에 나갔는데 그것이 젊은 고객들한테 폭발적으로 뭐랄까 반응을 일으켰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셰프님도 깜짝 놀랐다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굳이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가 알고 있는 것들만이 꼭 정답이다라는 방법은 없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도 고정관념이 된다면 시대적으로 그걸 반영하지 못한 결과가 되기 때문에 그 아이디어 자체가 고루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아이디어를 하시는 분들이나 이런 발명을 하시는 분들은 항상 하는 얘기가 실행력을 먼저 얘기합니다. 해보지도 않고 먼저 미리 내 공식에 내 경험에 의해서 그걸 아이스크림과 막걸리는 안 된다라는 개념으로 접근하지 말라는 거죠. 해보고 반응이 좋으면 더 활성화시키는 거고, 그렇지 못하면 그냥 버리면 되는 거죠. 그런 과정마저도 안 해보고 한다는 것이 문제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알코올 아이스크림 같은 경우에도 어, 그런 측면에서 만들어진 건데, 알코올 아이스크림을 어, 솔직히 뭐 지금 말씀드리려고 하는 이쪽 브랜드에서 처음 만든 건 아니고요. 어, 기존의 하겐다즈에서도 알코올 아이스크림이 시대에 반영이 돼서 나오기도 했고, 그 외에도 와인 아이스크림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어, 미국에서만 십 년간 일만 개의 술집이 없어졌대요. 한국의 술집하고는 좀 다르지 않습니까? 한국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식당만 가더라도 술을 먹을 수 있는 문화가 돼 있지만, 일, 뭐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런 바 문화라든지 이렇게 전문화된 술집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어, 만 개가 십 년 동안 만 개가 없어졌다 그러면 그만치 바뀐 거죠. 그렇다고 해서, 어, 시대가 바뀌었다고 해서 어, 파티 문화가 없어졌냐? 그렇진 않다는 거죠. 파티 문화는 좋다는 거예요. 시-, 좋고 잘하는데 거기서 독한 술을 막 마시면서 옛날과 같이 파티를 즐기지 않겠다라는 거죠. 그 얘기는 파티에 갔을 때 알코올 아이스크림 정도에 들어가 있는, 그러니까 알코올 아이스크림이 어떤 종류들이냐면 칵테일 아이스크림, 와인 아이스크림, 꼬냑 아이스크림, 럼주 아이스크림, 이런 아이스크림들이에요. 그것이 와인 클래스에 이렇게 담겨져 있는 거죠. 그 담겨져 있는데 이것을 처음 만든 회사는 이천십사 년에 창업한 Tipsy Scoop이라고 하는 그 회사에서 만들었고요. 알코올의 총 함유량은 오 퍼센트 정도. 어, 아이스크림을 뜰 때 우리가 동그란 스쿱으로 뜨잖아요. 그래서 이거 여기서, 어, Tipsy Scoop이라는 단어는 이 스쿱, 이 스쿱 아이스크림 주걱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거기에, 어, 두 주걱 정도를 수-, 두, 두 스쿱 정도를 넣게 되면 알코올 함량이 오 퍼센트니까 맥주가 팔 퍼센트인가 그렇죠? 팔 퍼센트인가요? 몇 퍼센트인가? 뭐 십 퍼센트 미만이잖아요. 그러면 맥주 한 캔 정도, 한 잔 정도를 마신 거 정도가 된다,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적당히 취기도 가져가면서 무언가, 어, 파티 문화를 즐길 때 와인같이 뭔가 생소한 거, 그리고 남들한테 보여줄 수 있는 비주얼한 측면이 있는 것들을 선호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뭐 굉장히 다양한 아이스크림의 형태들이 나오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천십칠 년에는 뭐 할로윈에 맞춰서 뭐 예를 들어서 하, 할로윈에 애플 캐러멜 브랜디라는 것도 만들고, 캔디 콘 보드카 마티니라는 것도 만들고, 호박 파이 럼주라는 것도 만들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소비자들이 이것을 제품을 구하지 못하면 본사까지 찾아와서 구매를 가-, 해가는 형태까지 취하고 있을 정도라니까 굉장히 그 뭐랄까 반-, 충성도가 높은 거죠. 음, 창업자 멜리, 멜리사 타브스라고 하는 사람이, 어, 아이스크림을 잘 녹지 않게 하려고 술을 좀 부었대요. 그래서 친구들한테 그걸 맛보게 하고 그 다음에 하다 보니까 친구들의 입소문이 나서 그것을 전문적으로 만들게 됐고, 지금은 세븐일레븐의 요청이 있어갖고 납품용 아이스크림으로 해서 판매도 하고 뉴욕에 매장도 내서 칠 개월 만에 이십일억 원의 매출도 올렸다고 합니다.
아, 저도 술을 그렇게 먹으면서 어, 아이스크림에다가 술 부어 먹어봐야 되겠다는 생각을 안 했는데 미친놈 소리 들을까봐 안 해봤는데 <laughs> 한번 아이스크림에다가 술을 부어갖고 한번 얼려봐야 되겠다는 생각을 또 엉뚱하게 한번 해봅니다. 어, 과연 또 이렇게 먹힌다면 또 우리나라에 또 그것만의 독특한 또 어떤 아이스크림이 또 나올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건 뭐 생각하기 나름인 것 같으니까. 음. 어, 실질적으로 미국에서 힐러리 대통령, 아, 힐, 빌, 힐러리 클린턴도 어, 찾아가서 만났던 와인 아이스크림을 만든 회사, 머서스라는 회사도 있었습니다. 머서스라는 회사도 있었는데, 이 회사는 아까 그 만-, 소개했던 그 회사보다도 더 빨리, 어, 빨리 창업을 했죠. 이천십사 년에 팁시 스쿱이 창업을 했는데, 이, 이 회사, 머서스라는 회사는 이천사 년에 창업을 하게 됩니다. 어, 여기도 다양한 열 종류가 넘는 것들의 어떤 아이스크림류들이 나왔대요. 나와갖고 뭐 판매가 됐죠. 근데 이 회사는 원래 천구백삼십 년서부터 아이스크림을 판매하기 시작했는데, 어, 실제로 그건 계속적으로 판매를 했지만 와인, 아이스, 와인 아이스크림을 출시하면서 더 유명해진 회사로 발전했다고 하네요. 그래서 지금 이천십육 년도서부터 이 와인 아이스크림을 전 세계적으로 수출까지 하는 그런 회사로 성장해 나가고 있다고 합니다. 그 외에도 뉴욕의 버즈바라고 하는 데는 럼주라든지 위스키를 이용해서 아이스크림을 만들기도 하고 다양한 형태로 이렇게 아이스크림이 나오고요. 앞에서도 제가 소개한 것처럼 이천십칠 년 칠월에 Spirits Collection이라고 해서 하겐다즈에서 아이스크림에 대한 여러 가지 또 상품들이 나왔는데 이때 하겐다즈에서는 일 퍼센트 정도의 알코올 함량을 가지고 있었다고 한답니다. 그러니까 다양한 아이스크림, 술 아이스크림이라는 것이 생겼는데 제가 이 얘기를 하면서도 이런 생각을 가져보는 거죠. 술 하면 우리나라 사람도 만만치 않게 먹는데 과연 술에다가 이런 장난을 쳤을 때 받아들일까? 그런데 도리어 우리나라에서 인싸 아이템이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맞아떨어지겠다는 생각도 들지 않으십니까? 왜냐면 젊은 사람들이 그것을 아이스크림을 먹었는데 술과 같은 느낌이다. 그러면서도 뭔가 취기를 느끼고 같이 즐길 수 있는 문화가 될 수 있다면 새로운 인싸 아이템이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도 가져보네요. 여러분들의 생각이 어떠신지 한번 아래 댓글로 참여를 해주시고요. 어, 이 영상이 재밌고 즐거우셨으면 좋아요 한번 꾹, 그 다음에 아직까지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하기 꾹 해주시고요. 저하고 직접적인 소통을 원하시는 분들은 카카오톡에서 아이디어 컨설팅 연구소나 아컨티비를 검색하셔서 친구 맺기를 해주시면 되고요. 아이디어 삼육오는 매일매일 진행된다는 거 아시죠? 내일 이 시간에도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